안녕하세요. 오늘은 슬기로운 생활 내용 요소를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역은 크게 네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는 누구로 살아갈까? 어디서 살아갈까? 지금 어떻게 살아갈까? 무엇을 하며 살아갈까로 구분이 됩니다. 그럼 슬기로운 생활부터 청킹으로 외우면 되는데요. 슬생을 보면 탐색하기, 설명하기, 탐구하기라는 것에 맞게 주변 모습들을 많이 살펴보는 내용 요소가 나와요. 보면 학교도 살펴보고 자기도 살펴보고 사람, 주변 사람, 사람, 자연, 동식물도 다 살펴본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슬기로운 생활이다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청킹은 어떻게 하냐? 학습, 생활, 이 자식들아, 가족과 주변 사람, 사자도 안 그러겠어. 탐탐 설명해줘. 안 그럴게요. 자, 이건 어떻게 외우냐면 슬기로운 생활에서는 먼저 학습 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 자식들아, 가족과 주변 사람도 안 그러겠어. 사자도 안 그러겠어. 동물 사자요. 탐탐 설명해줘. 하나하나 설명해줘. 탐탐 설명해줘. 다신 안 그럴게요. 이런 식으로 외워야 되면 되, 외우면 되는데요. 학습, 생활. 이 자식들아, 가족과 주변 사람도 안 그러겠어. 사자도 안 그러겠어. 탐탐 설명해줘. 아, 다신 안 그럴게요. 안전한 학교 생활이에요. 슬기로운 생활 내용 요소를 보면은 이 모습과 생활이라는 내용 요소가 많이 나와요. 모습과 생활. 다음 영역에서도 모습과 생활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모습과 생활을 탐색하고 탐구하는 그런 학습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두 번째, 두 번째 영역입니다. 두 번째 영역에서는 장소랑 관련이 있다 보니까 마을, 우리나라, 다른 나라, 궁금한 세계 이 순서대로 어떻게 해요? 조금 확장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내 주변이랑 가까운 마을이에요. 다음에는 우리나라, 다음에는 다른 나라. 더 크게 나아가서는 궁금한 세계. 이 궁금한 세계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어, 우주나 뭐 엄청 심해 이런 미지의 세계를 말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점점 넓혀간다고 생각하면 내용 요소를 적기 쉬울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 이게 되게 많, 많지만 청킹으로 다 외우면 되고요. 자, 얘는 그래서 청킹이 사투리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마, 모생이, 우, 다 모아봐라. 왜 모읍니까, 형님? 궁금하니까. 아, 왜 모을까? 매 맞을 사람 탐탐 조사하시는 건가? 조사를 하나? 간혹 그러던데.
자, 이 상황은 뭐냐면 어, 이 모생이라는 후배한테 어떤 선배가 마 모생아 오다 모아봐라 모아봐라 궁금하니까. 그래서 모생이가 걱정되는 마음으로 매 탐탐 맞을 사람 조사라나? 간혹 선배가 그러던데 이런 식으로 외워주면 되는데요. 모생이, 자, 마을의 모습과 생활이고요. 우리나라의 모습과 문화, 다른 나라의 모습과 문화. 그래서 얘네들은 모습과 문화가 중복되죠. 궁금한 세계, 매탐탐 조사라나, 매체 활용하기, 탐구하기, 탐색하기, 조사하기, 살펴보기입니다. 그리고 관혹 그러던데, 관심, 호기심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가볼게요. 다음은 시간성이랑 관련된 부분이었잖아요. 하루를 먼저 살펴보고 하루가 모여서 일 년이 되고 그러는 거니까요. 처음에는 하루를 먼저 시작해요. 하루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계절, 그 다음에 과거, 시, 현재, 미래라는 시간, 그 다음에 또 탐색하기, 탐구하기고요. 상상력인데요. 이거는 청킹을 어떻게 외우냐 하면은 자, 하, 변화 없는 생활, 변화 없는 내 생활, 계속 생기는 과제, 미치겠네. 탐탐, 살펴봐야 되는데 내 미래가 상상된다. 이렇게 외워주면 돼요. 한탄하는 어떤 사람의 생각인데요. 하, 변화 없는 생활, 하루의 변화와 생활, 계속 생기는 계절과 생활, 과제, 미치겠어. 과거, 현재, 미래, 탐탐 살펴, 탐색하기, 탐구하기, 살펴보기, 내 미래 상상되는 상상력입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다음은 이제 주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영역이었잖아요. 여기서는 어떤 거에 초점 맞추면 외우기가 쉽냐면 생활도구예요. 이제 생활도구를 상상하고 구현하고요. 생활도구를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찾아야 되니까 조사하기, 매체 활용하기, 조사하면서 매체를 활용하고 그리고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바꾸기, 이런 식으로 사-, 생활도구랑 좀 관련지어서 외우면 빨리 외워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청킹은 뭐냐면 자, 먼저 생, 살아있는 모기, 베베, 꽈서 다 매제, 그러면 관심을 주제, 생, 살아있는 모기, 베베 까서 다 매제, 관심 주제. 아, 정말? 줘봐. 상매랑 연결해서 탐색해볼게. 그리고 아, 진짜 창의성 좋다. 이런 청킹인데요. 먼저 생활도구를 만들거나 바꾸려면 조사해야 되죠. 매체를 활용해서 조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상상력이 필요해요. 상상하고 구현하기. 또 창의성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재료를 바꿀 수도 있고요. 매체 활용하려니까 다양한 매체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생활도구랑 관련지어서 외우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생모기, 생모기, 살아있는 모기, 생활도구의 모양과 기능, 베베, 배운 것과 배울 것, 다 매제, 다양한 매체와 재료, 관심 주제, 관심 주제, 조바, 조사하기, 바꾸기, 상상하여 구현하기, 상, 매, 매체 활용하기, 연결하기, 탐색하기, 그리고 창의성. 자, 여기까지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처음에 이제 어, 학습생활, 학습생활 하자 이 자식들아. 가족과 주변 사람도 사자동 안 그러겠어. 탐탐 하나씩 설명해줘. 네, 안 그럴게요. 두 번째, 마 모생이 우다 모아봐라. 궁금하니까 매 탐탐 조사하나? 간혹 그러시던데. 하, 변화 없는 생활 계속 과제만 생기고 미치겠어. 탐탐 살펴봐. 내 미래 상상된다. 생모기 베베 꽈서 다 매제 그리고 관심 주제. 줘봐. 상매랑 연결해서 탐색해보게. 창의성. 창의성 있네. 여기까지 이렇게 외워주면 되는데요. 그러면 외운 거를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영역은 뭐랑 관련되어 있다고 했죠? 맞아요. 정체성이랑 관련되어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첫 번째 청킹, 바, 슬기로운 생활 청킹은 뭔가 탐색하는 거랑 관련이 있다고 해서 주변을 많이 탐색하는 일이랑 관련이 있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청킹은 뭐였냐면 학습생활 하자. 학습생활 하자. 이 자식들아. 가족과 주변 사람도 그리고 사자도 안 그러겠어. 동물 사자도 안 그러겠어. 하나씩 탐탐 설명해줘?
아, 안 그럴게요. 이런 거였죠. 그럼 학습 생활 뭐냐면 학교 안팎의 모습과 생활이었어요. 한번 볼까요? 학교 안팎의 모습과 생활. 자, 이 자식들아 그러면 자아 인식을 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 가족과 주변 사람, 사자동은 사람, 자연, 동식물이고요. 그 다음에 탐탐, 탐탐은 탐, 탐색, 탐구, 그리고 설명이었어요. 설명, 설명 여기까지. 그 다음에는 안 그럴게요. 안 그럴게요. 안전한 학교 생활이었어요. 안전한 학교 생활. 자, 다음, 다음 두 번째는 어떤 거랑 관련이 있었어요? 그 공간성이랑 관련이 있었어요. 그래서 화살표를 여기 쳤었죠. 음, 가까운 곳에서부터 점점 먼 세계까지 확장되는 모습을 보이고 여기 좀 기능 좀 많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있었어요. 자, 먼저 사투리를 쓰면서 말하는 사람을 떠올려야 돼요. 마, 모생이, 다, 모아 봐라. 무, 다 모아 봐라. 궁금하니까 어, 왜 그러시지? 매, 탐탐, 맞을 사람 조살하나? 간혹 그러시던데. 이렇게 외우면 되는데요. 마, 모생이 이거 뭐예요? 마을이죠, 마을. 처음에는 마을로 시작했어요. 마을의 모습과 모습과 생활이었어요. 마을의 모습과 생활. 그 다음에 무다 우리나라였고요. 그 다음에 다른 나라. 모화는 뭐였어요? 모화는 어머 지워졌어요. 모습은 똑같았어요. 모습과 화니까 문화죠. 문화. 그 다음에 궁금, 아까 궁금한 세계, 안 가본 우주 같은 궁금한 세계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거 탐탐은 항상 탐구, 탐색이고요. 조사하기, 살은 살펴보기였고요. 매는 뭐예요? 이 조사를 하려면 매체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매체 활용하기예요. 관혹이 뭐예요? 관심, 호기심. 여기까지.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역은 뭐예요? 이제 시간이랑 관련된, 시간성이랑 관련된 거였죠. 하, 한탄하는 친구로 생각하면 돼요. 하, 변화 없는 생활. 어떡하지?
어, 계속 생기는 과, 제 때문에 미치겠어요. 제가 탐탐 살펴볼게요. 내 미래가 상상된다. 이렇게 하면 된대요. 하, 처음에는 하루부터 시작해서 일주일, 한 달, 일 년이 되는 거죠. 시간이. 그래서 하루의 변화와 생활이에요. 그리고 계, 계절과 생활이에요. 그 다음에 과거, 현재, 미래 이고요. 탐탐은 또 뭐예요? 이제 탐구하기, 탐색하기죠. 살펴보기는 또 탐, 살펴보기 똑같고요. 상상력입니다. 드디어 마지막까지 왔어요. 자, 마지막은 주체성이랑 관련된 부분이라 했는데 생활도구에 초점을 맞추면 된다고 했어요. 생활도구니까 생, 모기, 베베, 꽈서, 어, 다 매제, 모기를 다 매버린다고요. 그 다음에 관심을 주제. 아, 진짜? 상매랑 연결해가지고 탐색하자. 줘봐. 이게 더 많으니까 줘봐. 상매랑 연결해서 탐색하자. 아, 진짜 너 창의력 좋은데? 생활도구 만들려면 창의력이 좋아야 되잖아요. 자, 생. 생은 생활도구예요. 생활도구의 모방과 기능이었던 것 같은데 모양인가? 모양과 기능. 배는 뭘까요? 배운 것과 배운 것과 앞으로 배울 것, 배울 것, 다, 다, 다양한 매체와 재료, 관심 주제, 관심은 관심 주제, 조, 조사하기 해죠. 조사를 해야 되니까. 상, 상상하여 구현을 해내야 되니까 구현하기. 조사하려면 매체 활용하기. 그리고 연결하기, 탐색하기. 그 다음에 재료를 바꿀 수 있어야 되니까 바꾸기까지 있었어요. 다음에 창의력은 창의력이고, 그럼 하나씩 맞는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학교 안팎의 모습과 생활 맞고요. 자아인식, 가족과 주변 사람, 사람, 자연, 동식물, 탐색하기, 탐구하기, 설명하기, 탐구하기. 다음 안전한 학교 생활 맞고요. 마모생이, 마을의 모습과 생활, 우다 모아 마라, 우다 모아 마라, 우리나라의 모습과 문화, 다른 나라의 모습과 문화, 궁금한 세계. 좀 매체 활용하기, 탐, 살펴보기, 조사하기, 탐구하기, 탐색하기, 관혹, 관심, 호기심, 하루의 변화와 생활, 계절과 생활, 과거, 현재, 미래, 탐색하기, 탐구하기, 살펴보기, 상상력 맞아요. 생활도구의 모양과 기능, 다양한 매체와 재료, 관심 주제, 배운 것과 배울 것, 다음에 어, 재료 바꾸기 이런 거죠. 바꾸기, 매체 활용하기, 상상을 구현하기, 조사하기, 연결하기, 어, 탐색하기 여기까지. 음, 조금 헷갈리는 게 생활도구의 모양과 기능이에요. 모양과 기능 잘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창의력. 오, 틀렸어, 틀렸어. 창의력이 아니라 여러분 창의성이네요. 창의성. 창의성입니다. 창의성. 저는 여기서 상상력이라 해서 창의력이라인 줄 알았는데 상창의성입니다. 창의성. 어, 이거 글자 하나로 틀릴 수가 있으니까 주의해서 봅시다. 창의성. 상상력은 상상력. 관심, 호기심은 다 심심이에요. 심심이. 안전한 학교 생활. 네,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면은 어, 진짜 시험에서도 헷갈리니까 헷갈리지 않게 잘 체크해 둡시다. 여기까지 슬기로운 생활이었습니다.